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을 중심으로 해서 무엇을 남겼느냐 난 제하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이 비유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이십 절에 수록된 므나 비유와 종종 비교되는 말씀입니다. 두 비유는 여러 가지 면에서 유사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므나의 비유 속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재림하실 것을 반대하는 세력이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의 기대보다는 의외로 늦게 완성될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에 언급된 달란트 비유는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여기서는 시간과 재능은 은사를 나타낸 말로 달란트는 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비유를 본 주인은 종들에게 각각 달란트를 주되 재능에 따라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 각자에게 능력에 알맞고 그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평하신 하나님이신지라 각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달란트를 맡긴 후에 이것들을 가지고 예수님 재림 때까지 지혜롭고 충성되게 잘 사용하라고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본문의 핵심은 달란트의 곧 은사의 적고 많음이 두지 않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더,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주인이 종들에게 각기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주고 오랜 후에 돌아와서 회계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배로 남긴 두 종에게 칭찬하며 동등한 대우를 한 것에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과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받은 달란트의 양은 달랐지만 그 달란트로 열심히 충성하여 이윤을 남겼다는 면에서 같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주인은 충성스러운 종들을 동등하게 대우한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받은 은사의 대수에 상관없이 맡긴 일에 충성하는 성도들에게 동일한 하늘의 상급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완악하고 게을렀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는 그가 받았던 한 달란트마저 빼앗기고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이는 그가 능력이 없었던 까닭이 아니었습니다. 게을러서 주인의 일에 충성스럽게 감당하지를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오늘의 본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 절을 중심으로 피차에 성령의 은혜로 풍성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째는 달란트를 주고 떠나시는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하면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그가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달란트 다섯을 주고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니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듯이 하나님께서는 태어난 각 사람에게 여러 가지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군목에는 꿈틀대는 재주를 주셨고 날지 못하는 짐승이 나는 재주를, 기는 재주를 주셨습니다. 큰 그릇에는 많이 담고 적은 그릇에는 적게 담겨지는 용도가 각기 다르듯이 하나님은 성도를 각자의 각기 다르지만 그에게 걸맞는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오늘의 텔레비전 달란트란 말도 여기서 생겨난 듯 싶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달란트를 적게 받았든 많이 받았든 예수님의 교회의 몸된 지체로서 모두 다 귀중하다는 것입니다. 그 귀중한 지체로서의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게을리한다면 교회가 제구실을 하지 못하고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 본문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성천하신 후 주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재림하시는 날 세마하시겠다고 금 달란트 다섯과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각자 넣은 것들을 맡기셨습니다. 능력에 따라 주신 것입니다. 몇 달란트를 받았든 받은 능력대로 사용하여 남기는 충성을 우리는 다해야 합니다. 물은 흐르지 않고 고이면 썩는 법입니다. 그와 같이 각종 은사 곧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으면 녹슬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이 주신 각종 달란트를 무용지물이 되지 않도록 잘 사용하여 충성하라는 내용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달란트를 주신 예수님의 뜻은 자기만을 위하여 보석처럼 아끼고 저 혼자 향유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말씀한 바대로 이웃을 위하여 사용해야 그 값어치가 빛나고 하늘에 상급이 쌓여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경우는 어떠하십니까? 주님으로부터 몇 달란트를 받고 얼마나 남겨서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결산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얼마를 남겼든 간에 남기신 선행의 결실이 금년 한 해의 달란트로 하늘나라 행실로 기록되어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그 해당하는 상고를 받게 될 것입니다. 천국은 이 땅에서 성도가 행한 대로 상고를 받는 나라입니다. 그 상고를 받자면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선한 행실을 실천해 가야 합니다. 그 행실을 결실할 때마다 건축 자재가 되어 각 사람의 수호 천사가 내가 장차 살아갈 천국집을 지어나간다고 합니다. 그 집이 움막집일지 저택일지 궁정과 같은 집일지 여부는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얼마나 선행을 남겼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한 영적 장사꾼이십니다. 어떤 장사꾼이냐 하면 각 사람의 능력대로 합당한 달란트를 맡겨서 이윤 남기려 하십니다. 많은 이윤을 남기를 바라시지만 그 이윤을 전혀 챙기시지 않고 각 사람에게 도로 샘물로 선물로 축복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불신자들은 옛 땅의 많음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자랑해 보았자 대한민국의 일부에 불과하다 할 것입니다. 다국적 기업의 소유 땅이 아무리 세계 도시 많이 널려 있을지라도 지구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하나님의 소유는 지구는 물론 온 우주 전체 천계에 떠도는 행성의 땅까지 하나님의 소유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으리 어찌 비유를 하겠습니까? 어떤 이들은 내가 가장 돈이 많고 금보가 산더미처럼 쌓여 둘 곳이 없을 정도라고 자랑합니다. 내가 세상 부러울 것이 없으니 먹고 즐기자 하면서 저 혼자 호의호식하다가 그날 밤에 하나님이 불러간다면 그 재산이 누구의 소유가 되겠습니까? 천하를 호령하던 왕후 장상과 영웅 호걸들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세상의 부귀 영화와 막강한 권세를 남겨두고 두 평도 못되는 육신이 들어가는 곳에 묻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 개개인에게 은사와 달란트를 주셔서 이윤이 남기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윤을 반드시 재림하실 때 셈을 해오자고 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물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로지 각자가 남긴 이윤을 천국에 우리가 살집에 투자하셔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집에서 평안히 잘 살게 하시려고 많은 이를, 이윤을 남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금달란트를 능력대로 맡기고 떠났다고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금년 한 해 동안 주님이 맡긴 달란트를 얼마나 받으셨고 또 남기셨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두 번째는 달란트를 받으면 반드시 남겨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을 봉독하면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회개할세라고 하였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 가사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기를 주었다. 내 너를 위하여 몸을 주었구만 날 무엇 주었느냐. 내 너를 위하여 몸을 주었구만 날 무엇 주었느냐. 너희 죽을 죄를 죄수간을 받고 죽으면 살아남도록 내 생명을 주고 내 귀한 피를 흘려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주었느냐고 본문 일 절 가사는 묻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절 가사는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의 만백성을 구하러 내 몸을 희생했구만 너 무엇 주었느냐. 내 몸을 희생했구만 너 무엇 주었느냐. 내 아버지의 빛나는 집과 영광을 돌리는 하늘의 내 보좌를 떠나 죄악 세상이 관영한 밤 같은 세상에 내려와 대속의 제물이 된 나그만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삼 절은 죄종에 빠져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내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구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구만 너 무엇하느냐. 죄종에 빠져 죽을 너를 지옥에 건져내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온갖 굴욕과 고통과 고뇌를 너희 위해 감수하였는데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감당하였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무엇 주느냐. 하늘나라의 내 집에 온전하고 영원한 구원과 용서와 사랑을 널 위해 가지고 내려왔는데 이 귀중하고도 풍성한 은혜를 값없이 주었구만 날 위해 무엇을 남, 얼마나 남겼는지 묻고 계십니다.
본 찬송가 가사를 통해 하늘의 보좌를 잠시 뒤로 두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죽을 죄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천하보다 억만 배가 귀중한 목숨을 초회같이 버리시고 속죄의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님을 이후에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언젠가 그날 각 개인 종말 때는 집단 종말 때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 각자의 일생 동안 무엇을 얼마나 남겼는지 세모자 셈해보자고 할 것인지 모릅니다. 그때 예수님께 당당히 얼마나 남겨놓으라고 답변할 수 있는지 지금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달란트를 남 받고도 남기지 못한 자에게는 처벌이 있다고 했습니다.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을 봉독하면 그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게 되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음이 있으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를 지은 그 사람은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행한 악행과 선행은 반드시 그 행한 대로 상과 벌을 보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공평하게 각자의 능력대로 금달란트를 맡기십니다. 지니고 있는 능력대로 맡기십니다. 맡긴 달란트로 이윤을 남겼는지 확인해 보십시다. 능력대로 많은 것을 남긴 자에게는 칭찬과 상급을 주시지만 받은 달란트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윤을 남기지 않은 자에게는 합당한 징벌을 내리십니다. 그때 바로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개별적으로 최후의 심판대에 곧 백보좌 앞에 섰을 경우입니다. 그날은 예고도 없이 홀연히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오셔서 얼마나 달란트를 남겼는지 따져보자고 하실 것입니다. 그날 다섯 달란트를 받아 다섯 달란트를 남긴 자도, 두 달란트를 받아 두 달란트를 남긴 자도 기쁨으로 오실 주님 만나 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맡은 자는 게을러서 아무 이윤도 남기지 않고 변명만 늘어놓을 때 곱게 보시지 않을 것입니다. 달란트를 많이 남긴 자에게는 칭찬하고 이윤을 남기지 않은 자에게는 질책하는 것이 본문의 핵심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이러한 달란트의 비유의 말씀은 재림을 대비하는 성도들의 자세에 대한 교훈 동시에 맡긴 달란트를 활용하지 않는 자는 가지고 있는 달란트마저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능력을 따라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값지게 사용하라 주셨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를 하신 목적은 얼마나 헌신하였는가를 통해 헌신한 만큼 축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 안에서의 헌신과 봉사는 상급을 위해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에 너무 감사해 드려지는 자연 발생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어떤 봉사나 헌신에도 갚을 수 없는 죽음에서 새 생명으로 지옥행에서 천국행으로 구원해 주는 은총을 받았지만 주면 새롭게 봉사할 몫에 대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상급 또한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 상급이란 믿음 위에 더해주시는 헌신과 봉사의 대가로서 하나님께서 기원을 받고 또 기뻐하심을 받게 하고 동시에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게 하신다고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도 밝힌 바 계십니다. 첫째는 충성한 그에게는 더 큰 일을 맡겨주시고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하신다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으며, 둘째는 즐거움에 참여한 충, 충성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한 상급을 받는다고 고린도서 삼 장 칠 절로 팔 절에 기록되어 있으며, 하나님 나라에서 유업을 받게 하실 거라고 골로새 삼 장 이십사 절에 또한 밝혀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천국에서 큰 자로 여김을 받게 하신다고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으며, 영광의 면류관을 쓰게 하신다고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밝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 이십구 절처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곧 게으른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풀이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 곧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하나님의 복음 사역과 교회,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 곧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하나님의 복음 사역과 교회 사역에 매진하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부유하여 더욱 부유한 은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와는 달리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하지 못해 영적으로 가난한 자는 더욱 영적으로 가난해질 뿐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의 원만한 수행을 위해 주신 은사마저도 빼앗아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는 자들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본문 삼 절에서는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디로 내어 쫓으라 거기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불충성한 자의 말로가 어떠할지를 교훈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 믿고 맡겨주신 것을 임의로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는 불순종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와 같다 하겠습니다. 때문에 맡겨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충성스러운 자의 주인의 즐거움에 찬양하는 영광을 입습니다. 그러나 게으르고 불충한 무익한 자들은 하나님의 조용 심판에 서지 못하고 울, 슬피 울며 소망이 끊어진 어둠 속에서 분해하며 이를 갈아왔자 버림을 받을 죄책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 땅에 자신이 심고 뿌린 대로 그대로 나라이기 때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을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능력대로 맡기신 사명에 대해 성도들이 충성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달란트는 각자의 주신 재능과 은사를 말합니다. 이 달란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자의 능력대로 주셨습니다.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맡겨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성실히 봉사의 실력을 키워나가고 자신에게 맡긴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충성하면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더 많은 재능 곧 달란트를 상급으로 받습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달란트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잘 인식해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잘못 판단하여 세월이 좀먹남 차일피일 미루다가 충성스럽게 감당하지 못한 불신자와 동일한 심판의 형벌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을 교훈해 줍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셔서 성도의 각자에게 허락하신 재능과 은사가 다르고 맡긴 사명이 다르다 할지라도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오직 충성뿐임을 고린도서 사 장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밝히고 있습니다. 충성하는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재림의 날만 기다리며 하늘만 쳐다보고 허송세월하는 어리석은 자가 있다면 그는 마치 주인이 맡긴 한 달란트를 땅에 파묻어두었던 어리석고 게으른 악한 종과 같이 무익한 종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은 자로 여김을 받아 영원히 영광된 하늘나라에 추방되는 비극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남겨야 할 것인가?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새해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충성과 봉사의 결실을 풍성히 수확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어진 세월과 시간은 다시 돌아오질 않습니다. 능력대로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칭찬과 상급을 풍성히 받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을 올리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님 나의 주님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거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아멘.